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4절로 25절입니다. 출애굽기 7장 14절로 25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강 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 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우리나라에 얼마 전에 4대강을 새롭게 한다 해가지고 엄청나는 돈을 들여가지고 4대강을 준설을 하고 밑에 바닥을 파고 4대강 주변을 정돈을 하고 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건설을 해가지고 물막이를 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4대강이 서서히 죽고 물고기가 이제 죽고 4대강 주변이 참으로 황폐화되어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또 4대강 하류에서 고기를 잡고 사는 사람들이 직업을 잃고 그만 경제적으로 큰 피해를 입는 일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나라의 젖줄인 4대강이 하류로 흘러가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4대강이 그만 여기저기서 물이 썩어서 그 썩은 물이 결국에는 하류까지 이르러 녹조 현상이 심각하게 이제 됨으로 말미암아 그만 물고기도 죽고 그 강에서 깃대어 살고 있었던 어부들도 거의 생업을 잃고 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4대강이 그만 죽음에 이르는 그런 강이 돼버리고 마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세계 어떤 기구에서는 세계의 10대 악이다. 10대 큰 잘못한 역사다. 정치가들과 그 나라에서 가장 잘못한 10대, 세계 역사의 10대의 가장 잘못한 그런 정책과 사업이다 해가지고 그 10대 그 세계 역사의 현금의 말이죠. 4대강 사업을 거기 끼워넣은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의 교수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은 환경공학 박사예요. 김 무슨 박사, 뭐 박사라고. 그분이 장로님이신데 곳곳에 다니면서 그분이 반대 강연을 했습니다. 반대 강연을 하다 안 되니까 그분이 그냥 피켓을 들고서 이거 하면은 큰일 납니다. 이거 하면 큰일 납니다. 하면서 그렇게 데모하는 것을 내가 보았습니다. 결국은 그 장로님, 그 환경학 박사의 그 말대로 똑같이 4대강 사업이 실패로 돌아가고 많은 사람이 그럼 이 4대강으로 말미암아 생긴 이 피해를 어떻게 감당하면 좋냐, 어떻게 이 강을 살려야 되냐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거 없다.
4대강 보를 다 터뜨려 가지고서는 다 그만 파괴시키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거의 그렇게 해서 지금 아마 그런 일들을 하지 않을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4대강 비리에 관한 조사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 슬픈 일이죠. 그 돈이 얼마나 들어간지 압니까, 여러분? 무지무지한 돈이 들어간대. 약 36조인가가 들어갔다 그런 소문을 내가 들었어요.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무지무지한 돈을 들여서 우리나라 강토를 망쳐놓고 강을 망쳐놓고 그렇게 하는 일을 여러분, 이제 이게 뭐 얼마 전 일이에요. 이게 현대에 일어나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지요. 예. 옛날 정치가 정치나 오는 정치나 잘하는 정치는 이제 치산치수를 잘하면은 정치를 잘하는 거다. 고대의 정치가나 현대의 정치가나 물관리 잘하고 산관리 잘하면은 이제 나라를 잘 다스리는 것이다. 그래서 농업을 일으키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배불리하고 등 따숩게 하면은 그거 정치 잘하는 것이다 하고, 옛날 요순시대에서부터 지금까지 잘하는 정치는 치산치수를 <laughs> 잘하는 게 정치 잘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치산치수에 실패했어요. 북한도 치산치수에 실패했기 때문에 저렇게 됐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강을 다 준설을 해가지고 강바닥을 다 긁어내고 양주위를 멋지게 한다 그래가지고서는 다 그렇게 하고, 그래가지고 홍수가 나고 그렇게 해가지고서 그만 나라가 이 모양이 됐다. 치산치수에 실패했어요, 북한도. 예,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면에서 이와 같은 것들을 잘 거울 삼아야 되겠죠. 오늘 우리가 생각하려고 하는 이 첫 번째 재앙, 피재앙입니다. 물이 뭡니까? 피가 되는 재앙이에요. 하나님께서 첫 번째 이 심판을 통해서 애굽을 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드러내는 그러한 역사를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열 재앙을 시작하시는데 가장 먼저 시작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뭐냐면 애굽이 기대고 있는 생명의 젖줄 나일강을 치시는 거예요.
나일강이 그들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됩니까? 애굽에 있어서는 굉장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예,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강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대단합니다. 예, 문명이 강 주위에서 일어났다 그러잖아요. 도시는 다 강 주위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런던은 템스강, 그 다음에 뉴욕은 허드슨강, 우리 서울은 한강, 그렇지요? 다 강 주위에서 이렇게 일어나요. 그래서 강에서 농업용수, 그 다음에는 공업용수, 그 다음에는 이동수단, 뭐 모든 것들이 이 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강은 말이죠, 사람들에게 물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먹을 물을 제공을 하는 거죠. 예. 우리 몸에 많은 부분이 물로 이루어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물을 한 일주일 안 먹는다 생각을 해보세요. 예. 예. 아주 좋지 않습니까? 우리 저 두부도 한 이틀 정도 물을 안 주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틀 정도 물을 안 주면은 그 눈은 오줌 색깔이 변해요. 노랗게 변하더라고. 그러나 물을 주면은 오줌이 하얘지고 맑아져요. 그 물을 안 주면 오줌이 아주 짙어지면서 노래지는 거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매일 물을 줍니다. 우리 몸에도 계속 물을 공급해야 되는 거예요. 예, 물은 그 자체가 생명의 아주 중요한 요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 물이 그만큼 중요한 거거든요. 특별히 애굽은 땅이 별로 이렇게 그 농사 지을 만한 땅이 못 돼요. 예. 그래서 이 강이 저 부에서 범람을 합니다. 비가 오면은 범람을 하면은 그냥 범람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이제 뭡니까? 진흙 있잖아, 진흙. 그 진흙 뻘을 갖다가 같이 끌고 내려와요. 그래가지고서 그 밑 부분에 그 하류 부분 거기에는 막 여러 이게 지루로 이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그 기름진 진흙을 갖다가 싹 쏟아놓고 그 물이 지중해로 들어가 버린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러면 흙이 아주 기름진 흙이 되는 거야. 거기다가 씨를 뿌리는 거야. 그럼 농사가 잘 되는 거예요. 강이 있기 때문에 홍수가 나고 그 홍수가 나가지고서 그 삼각주가 형성이 돼가지고 하류 부분에 엄청난 좋은 땅이 생기는 거예요. 거기에서 무지무지한 식물을 갖다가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으로부터 풍부한 식수를 얻고 나일강 주변의 비옥한 땅에서 많은 수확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또 나일강은 넓은 애굽을 왕래하는 중요한 교통로였던 것이죠. 배 타고 저 하류에서부터 상류까지 그 긴 한강을 따라서 아주 멀리 멀리 나갈 수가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 나일강 주변에 이제 그 신전도 세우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어떻게 세웠겠습니까? 뗏목을 나일강에 띄우고 거기다가 그 무지무지한 돌을 그 뗏목에다가 딱 싣고서 그 나일강을 갖다가 이렇게 오르내리면서 말이죠. 그 건축물을 지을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나일강이 없었다면은 그 무지무지한 이집트 애굽 나라의 건축물들, 고대의 무지무지한 그 건축물들도 세울 수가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어머니 나일강, 나일 어머니, 어머니다, 나일강은 어머니다, 이렇게 불렀고, 심지어 나일강이야말로 자신들에게 모든 풍요와 은혜를 가져다주는 최고의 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강 자체를 갖다가 그들은 신처럼 섬겼어요, 사실은. 그런데 그런 나일강을 말이죠, 하나님께서 치시는 순간 그 물이 피로 변하고 어떠한 생명도 살 수 없는 죽은 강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애굽 사람들이 그토록 받들고 섬기던 그 나일강은 그 스스로는 어떤 것도 애굽 사람들에게 베풀어 줄 수 없는 허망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이제 드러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나일강은 그들에게 생명을 줬어요. 나일강은 그들에게 풍요를 줬어요. 나일강은 그들에게 모든 것을 주는 기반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일강을 생명 그 자체로 생각을 했고 살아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신이라고까지 생각을 하고 그 나일강을 그렇게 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애굽인들이 신으로 숭배하던 그 나일강뿐 아니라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우상은 이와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그것을 치시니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주고 우리를 살려주는 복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한순간에 저주요, 죽음이요, 지옥으로 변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남해안에 가끔씩 적조라는 것이 있습니다. 적조. 여름에 생기죠, 적조. 바닷물이 온도가 조금 올라가면은 말이죠. 그 얼마 안 되는 그거에 참 적조라는 어떤 이상한 현상이 생겨가지고서는 가두리 양식을 하는데 그 가두리 속에 이 무지무지 비싼 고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한 3년, 4년 뭐 오래도록 요만한 치어를 넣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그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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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한 마리가 막 어떤 거는 보니까 3만 원짜리도 있고 5만 원짜리도 있고 무지무지 큰 고기로 자라는데 그 가두리 양식 제가 한번 이제 가보니까 그 안에 몇만 마리가 있냐면 뭐 수만 마리가 막 있어. 그 안에. 이거 여기에도 이 마리고 저 마리. 무지무지한 그 싱싱한 고기가 적조가 오게 되면은 한순간에 그냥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저는 뭐 모르고 죽은 고기 먹을 수 있지 않냐. 죽은 고기 갖다가 끓여 먹고 뭐 이렇게 뭐 삶아 먹고 그러면 되지. 뭐 생으로 뭐 회는 못 먹어도 말이야. 그랬더니 안 된다네. 죽은 고기 먹는 그런 건 팔 수도 없고 그래서 다 갖다가 어떻게든지 버려버려요. 예. 얼마나 아까운. 한 마리가 막 어떤 거는 10,000원, 한 10,000원, 막 3만 원 막 그렇게 하는 무지무지 큰 고기들을 크게 손해보는 것입니다. 아이고, 얼마나 아까운 일입니까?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일강, 그 큰 나일강. 그것이 빨간 물로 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물고기가 다 죽는 거야. 물고기가. 마실 물도 마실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어부들이 그 물고기를 가지고 장사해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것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생명의 근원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면에서는 살 수 있는 기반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너희들의 생명의 기반이 되는 모든 것을 내가 일시에 이것을 심판해가지고 그것을 죽음으로 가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생명의 기반이 되는 모든 것들을 일시에 하나님께서 심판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하나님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생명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에 불과한 모든 것들에 대하여 일시적으로 죽음을 내릴 수 있는 분이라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애굽 사람들에게 밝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높은 분이며 하나님만 생명을 다스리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 사실을 모르고 살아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기의 능력으로 살아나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가 건강하니까 그저 뭐 사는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기가 지혜로우니까 그 지혜를 잘 동원해서 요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되지 뭐 그런 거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 앞에 서 있을 때, 죽음 앞에 설 때, 생명의 근원을 좌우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 앞에 설 때에 인간은 그저 무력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심판하시는 하나님, 인간이 믿고 있는 그 모든 것들, 생명의 근원들, 인간이 의지하고 있는, 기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치실 때 그저 죽음밖에 없고 허무하게 사그러질 수밖에 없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이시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일강만 물로 변했나요? 응? 나일강만 돌그릇, 나무그릇, 그 다음에는 아이고 내일 아침에 이거 이렇게 해먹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맑게 자기네들이 물 떠다 놓은 항아리에 있는 물까지 다 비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되자 아이고 안 되겠네. 땅을 파서라도 물을 얻어야 되겠네 하고서 애굽 사람들이 그렇게 난리를 쳤던 것을 볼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애굽의 요술사들은 그것을 보고 자기네들도 이건 속임수라고 이렇게 다 얘기하고 있어요. 속임수로 많은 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보수주의 학자들은 속임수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 속임수로 또 바로를 속여가지고 우리 뭐 요술사들도 다 그걸 할 줄 아는데 하면서 바로의 마음이 더 완악하여졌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살아있죠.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죠. 하나님은 생명 그 자체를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는 분이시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산을 기대어 살지 뭐, 그 다음에는 강가에서 살지 뭐, 그러면 되는 거 아니겠어? 하고서 강을 의지하고 산을 의지하고 어쩌면은 자기의 생명을, 자기의 건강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일시에 일거에 이렇게도 하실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는 심판의 하나님 아버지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아는 것입니다. 여기 재미난 해석학적인 저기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려고 하시려고 하는 그런 것때 애굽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중다하여지고 점점 많아지고 힘이 강해지니까 애굽의 남자아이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의 남자아이들을 어떻게 했어요? 응? 강에다 띄워보내는 거예요. 그 강이 무슨 강입니까? 어? 그 강이 나일강이야. 그 나일강에 띄워보내서 죽게 했어요. 그래서 히브리의 젊은 어린 아이들을 나일강에 무수히 많이 죽였어요. 나일강에. 근데 그 나일강이 피로 변한 거야. 뿐만 아니라 또 재미난 것은 무엇이냐면 처음에 재앙이 피로 시작돼. 처음에 재앙이 피로 시작돼. 근데 그것은 죽음의 피야. 애굽 사람들에게 말하는 그 빨간 죽음의 피예요. 그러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라고, 피를 바르라고 그랬어요. 그 피는 무슨 피입니까? 살려내는 피예요. 하나는 죽이는 피고 하나는 살려내는 피예요. 여기에 참 재미난 참 흐름이 있죠. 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죽음 가운데서도, 죽음이 아주 하는 덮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그의 백성들을 살려내시는 그런 역사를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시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엄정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오늘날에도 내려지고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과학이 발달했는데 뭐 모든 이 환경적인 공해 문제 이런저런 문제 다 해결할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이 심판의 손을 두시면 인간은 막을 수가 없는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읍시다. 엄정하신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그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마음에 품고 순종하는 길만이 살 길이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 앞에서 놀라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주시기도 하시고 또 생명을 빼앗아 가실 수도 있는 그런 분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기반을 다 하루아침에 제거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시며 살아계신 분이시며 역사하시는 분이시란 사실을 드러내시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생명의 주재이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법과 그 진리 앞에 우리들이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